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오늘도 서진이의 별길 채널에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평안하신가요? 곧 다가오는 추석 연휴를 앞두고 바쁘게 준비하고 계실 텐데 건강 잘 챙기시면서 준비하고 계신지 궁금해요. 명절 준비로 몸도 마음도 바쁘실 텐데 무리하지 마시고 건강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 잊지 마세요. 우리의 자랑스러운 장구의 신, 박서진 가수님의 구월 말부터 시월 초까지의 일정을 정성스럽게 전해드릴게요. 최근 살림하는 남자들에서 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손가락 부상으로 회복 중으로 손가락을 고정한 모습이 마음이 쓰이더라고요. 완치 속도가 생각보다 오래 걸리고 있어서 정말 마음이 아프지만 그래도 무리하지 않으시고 치료하고 계신 것 같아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오래 걸려도 괜찮으니 꼭 완전히 완치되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저희 팬들은 언제나 기다릴 수 있으니까 건강이 가장 우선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곳곳이 촉촉한 화요일 구월 삼십일 첫 번째 일정, 엠비엔 한일가왕전 이가 저녁 아홉 시 오십 분에 방송돼요. 저번 방송에서는 정말 흥미진진한 대결이 펼쳐졌어요. 박서진 가수님이 일본 유다이 가수와 진검승부를 벌이시며 정말 치열한 승부가 벌어졌었는데요. 국민 판정단 점수는 일 점 차이로 졌지만 심사위원들의 점수는 이십 점밖에 받지 못했어서 너무 아쉬운 무대였습니다. 아쉽게도 삼 연승 도전은 무산되었지만 그래도 한국 가왕다운 클래스를 제대로 증명하시며 호평을 받기는 했지만 음악의 장르 차이가 너무 심한 상황이라서 심사위원 점수가 너무 아쉬웠습니다. 너무합니다 같은 곡 선정이 너무 중요한 상황에서 이번에는 장구 퍼포먼스의 무대를 꾸미셔서 다양한 매력을 보여주실 것 같아요. 삼 연승은 아쉽게 놓치셨지만 박서진 가수님의 손가락 회복 중에도 뜨거운 열정과 그 멋진 장구 퍼포먼스만으로도 충분히 감동적인 무대일 것 같아요. 이번에는 아, 국민 판정단 점수를 더 높게 받을 수 있도록 기도하며 함께 아, 본방 사수해요. 전국이 화창한 수요일 시월의 첫날 두 번째 일정, 특별한 인연 케이비에스 일 아침마당 일만 회 특집 오전 여덟 시 이십오 분 생방송으로 박서진 가수님이 출연하세요. 무려 아침마당이 만회 특집으로 도전 꿈의 무대를 갖는다고 해요.
어, 박서진 가수님과의 인연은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무명 시절 가수님이 도전 꿈의 무대에 출연하셔서 초대 왕준광에 등극하시고 대중에게 이름을 알리는 계기가 되었죠. 어, 정말 감동적이지 않나요? 그때 그 무대가 지금의 박서진 가수님을 있게 해준 시작점이었고, 또 하나의 특별한 인연, 임영웅 가수님과도 바로 이 아침마당에서 함께 어려운 시절을 보내며 돈독한 우정을 쌓으셨대요. 두 분이 함께 출연하며 듀엣 무대를 선보이기도 했었다고 하니 정말 운명 같은 만남이었던 것 같아요. 아침마당 피디님도 임영웅 가수님과 박서진 가수님을 발굴한 것에 대한 뿌듯함을 표현하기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왕준광 이후에도 박서진 가수님은 아침마당에 꾸준히 출연하셔서 찔레꽃과 같은 축하 무대나 헛살 안내 같은 감동적인 곡들을 선보이며 팬들에게 깊은 울림을 전해오셨어요. 늘 진정성 있는 모습으로 장구의 신다운 멋진 공연을 보여주셨죠. 이번 삼십사 년 만에 만회 특집에서는 남진, 이수연 가수님과 함께 축하 무대를 선보이신다고 하니 정말 감회가 새로우실 것 같아요. 무명 시절 꿈을 키우던 그 무대에서 이제는 대선배님들과 함께 서시는 모습 정말 감동적이지 않나요? 함께 꼭 본방사수해요. 같은 날 가수님을 직접 볼 수 있는 세 번째 일정, 강원도 정선에서 이천이십오 강원특별자치도 전통시장 상품전시회에 초대 가수로 출연하세요. 오후 세 시에 정선 오일장 주차장 특설 무대에서 진행된다고 하니 정말 정겨운 전통시장 분위기와 함께하는 무대가 될 것 같아요. 정선 아리랑제와 함께 강원도의 아름다운 가을을 만끽하며 박서진 가수님의 멋진 공연을 볼 수 있다니 정말 좋은 기회네요. 전통시장에서 하는 공연이라니 더욱 친근하고 정감 있을 것 같고 강원도의 정취와 함께하는 특별한 무대가 기대됩니다. 선선한 토요일 시월 사일 네 번째 일정 케이비에스 살림하는 남자들 투가 밤 열 시 사십오 분에 방송돼요. 방송 시간이 변경되었으니 꼭 확인해 주세요. 이번 방송은 정말 특별한 에피소드가 될 것 같아요. 박서진 가수님 가족이 홍콩으로 첫 해외 가족여행을 떠나셨잖아요.
그런데 그곳에서 예상치 못한 일들이 벌어졌다고 하네요. 태풍 때문에 고립될 뻔한 상황이었다고 해요. 다행히 숙소는 어떻게든 들어가신 것 같지만 밖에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정말 아슬아슬한 상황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첫 가족 해외여행이 이런 예상치 못한 기상 상황과 맞닥뜨리게 되다니. 과연 박서진 가수님 가족이 홍콩에서의 첫 가족 여행을 무사하게 마칠 수 있을지 정말 손에 땀을 쥐게 하는 상황이에요. 제발 행복하고 즐거운 추억만 쌓아 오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선선해진 날씨로 이미 느끼고 계시죠? 이제 곧 추석 연휴가 다가오고 있네요. 고향에 내려가실 준비로 바쁘실 분들도 계시고 가족들 맞을 준비로 분주하실 분들도 계실 거예요. 아, 명절 음식 준비하시느라 정말 고생이 많으실 텐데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요즘 날씨도 쌀쌀해지고 있으니까 감기 조심하시고요. 긴 연휴 동안 안전 운전도 잊지 마시고 가족들과 함께하는 소중한 시간 되시길 바라요. 추석 차례상 준비로 몸이 힘드시더라도 건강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특히 어르신들께서는 무리하지 마시고 젊은 분들이 도와드리면서 모두 함께 준비하셨으면 좋겠어요. 긴 연휴 동안 병원 문 닫는 날도 많으니까 평소에 드시던 약이나 건강관리도 미리미리 챙기시고요. 어, 추석 연휴 기간에도 박서진 가수님의 방송들 챙겨보시면서 즐거운 명절 보내세요. 화요일 엠비엔 한일가왕전투 본방 사수하시고 수요일 아침마당 일만 회 특집도 꼭 챙겨보시고요. 어, 토요일 밤 열 시 사십오 분 살림남 홍콩 가족여행편도 절대 놓치지 마세요. 정말 재미있을 것 같아요. 박서진 가수님의 손가락 부상이 꼭 완치되시기를 함께 기원해 주시고 변함없는 응원 함께해요. 가족들과 함께하는 소중한 시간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안전한 귀성길, 맛있는 명절 음식, 따뜻한 가족의 정이 가득한 추석 연휴 되시길 바라고요. 어, 박서진 가수님도 가족들과 함께 예, 건강하고 행복한 추석 보내시길 바라며 손가락 부상도 빨리 완치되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여러분도 모두 건강 조심하시고 사고 없는 안전한 연휴 보내세요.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응원해요. 추석 연휴 잘 보내시고 어, 서진이의 별길 채널은 추석날에 어, 가수님 스케줄 알려드리러 또 만나 뵙겠습니다. 모든 분들께서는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